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은 나의 능력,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시다. 시편 118편 14절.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5장 13절. 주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말씀과 묵상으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 공동체 모든 분들을 축복하면서 로중을 시작합니다. 오늘 로중 본문은 시편 기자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주님은 나의 능력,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다. 오늘 아침에 우리도 이 고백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바로 우리 공동체의 공통 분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하나 되는 우리 공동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같이 고백하는 우리 공동체, 바로 서로 공동체입니다. 오늘 가르침의 본문은요, 이 말씀으로 오늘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은데요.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 속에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평화로 우리 삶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우리 서로 공동체 지체들의 각 삶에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했던 이 축복의 메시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전합니다. 이 말씀 의지해서 오늘도 힘내시고 하루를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새 한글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27장이고요. 신혜원 집사님이 낭독해 주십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27장. 새벽이 되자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수님을 두고 회의를 열어 죽이기로 결정을 내렸다. 그들은 예수님을 꽁꽁 묶어서 끌고 나갔다. 그리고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주었다. 그때 예수님을 넘겨주는 사람인 유다가 예수님께 죄가 있다고 판결 내려진 것을 알았다. 유다는 후회가 되어 은돈 30을 대제사장들과 원로들에게 돌려주었다. 그러면서 말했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죄 없는 분을 넘겨주어 무고한 피를 흘리게 했습니다.
그들이 말했다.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란 말이오? 그대가 스스로 책임지시오. 그러자 유다는 그 은돈을 성전에 던져놓고 물러갔다. 그러고는 나가서 목매달아 죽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은 그 은돈을 집어들고 말했다. 그 돈을 성전 금고에 넣은 것은 안 될 일입니다. 핏값이니까요. 그들은 의논하여 그 돈으로 진흙그릇 만드는 사람의 밭을 샀다. 나그네들을 위한 묘지로 쓰려는 것이었다. 그런 까닭에 사람들은 바로 그 밭을 피밭이라 불렀다. 오늘까지도 그러하다. 그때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런 말씀이었다. 그들이 은돈 30을 받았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몇 명이 그를 평가해서 매긴 값이다. 그들이 그 돈을 진흙그릇 만드는 사람의 밭을 사는 데 썼다. 주님이 나에게 지시한 대로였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총독 앞에 세웠다. 그러자 총독이 예수님께 캐물었다. 바로 당신이 유대아 사람들의 임금이란 말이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바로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또 대제사장들과 원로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때 예수님은 한마디도 답변하지 않으셨다. 그때 예수님께 빌라도가 말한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일로 당신을 거슬러 증언하는지 들리지도 않소? 그러자 예수님은 단 한 가지 일에 대해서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총독은 매우 놀라워했다. 명절 때마다 총독이 늘 해오던 일이 있었다. 무리가 바라는 죄수 하나를 풀어주는 일이었다. 그런데 그때 악명 높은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었다. 예수 바르압바라고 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함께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었다. 누구를 여러분에게 풀어주길 바라시오? 예수 바르압바요? 아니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요? 시샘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넘겨주었다는 것을 빌라도는 알고 있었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 자리에 앉아있을 때 그의 아내가 빌라도한테 사람을 보내어 말하게 했다. 저 사람에게 아무 짓도 하지 마세요. 그는 올바른 사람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오늘 꿈에서 무척 고생했어요.
그렇지만 대제사장들과 원로들은 무리들을 설득해서 바르압바는 풀어달라고 하고 예수님은 죽이라고 요청하게 했다. 총독이 그들에게 대답했다. 둘 가운데 누구를 풀어주길 바라시오? 그들이 말했다. 바르압바요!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한다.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겠소? 그들이 모두 말한다. 십자가에 매달리게 해야 합니다. 빌라도가 물었다. 그가 무슨 나쁜 일을 했다고 그러시오? 그들이 훨씬 더 크게 소리쳐댔다. 십자가에 매달리게 해야 합니다. 빌라도는 얻는 것 하나 없이 오히려 소란만 커질 것을 알아차렸다. 그래서 물을 받아 무리 맞은편 쪽에서 손을 싹싹 씻으며 말했다. 이 피를 흘리는 일에 나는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책임지시오. 온 백성이 대답했다. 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넘기십시오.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바르압바를 풀어주었다. 한편 예수님은 채찍으로 때리게 한 다음에 넘겨주었다. 십자가에 매달리시도록 한 것이다. 그때 총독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플라이토리온 총독 공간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그리고 부대 전체를 예수님 계신 곳으로 모이게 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붉은색 겉옷을 입혔다. 또 가시로 된 왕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오른손에는 갈대 막대기를 쥐어주었다. 그러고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유대아 사람들의 임금님 만세! 하고 놀렸다. 또 예수님께 침을 뱉은 뒤에 갈대 막대기를 잡고서 예수님 머리를 때려댔다. 다 놀린 다음에 붉은색 겉옷을 벗기고 원래 겉옷을 입혔다. 그러고는 예수님을 끌고 나갔다. 십자가에 매달기 위해서였다. 그들이 나갈 때에 어떤 키레네 사람을 만났다. 이름이 시몬이었다. 이 사람에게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강제로 메고 가게 했다. 그들은 골고다라 하는 곳, 곧 해골 모양의 장소라 하는 곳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께 쓸개 섞인 포도주를 들여 마시게 했다. 예수님은 맛을 보시고는 마시려 하지 않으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고 나서 예수님의 옷을 여러 몫으로 나누었다. 그러고는 제비를 뽑았다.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 앉아서 예수님을 지키고 있었다. 예수님의 머리 위쪽에 벌하는 까닭을 써붙여 놓았는데 이 사람은 예수, 유대아 사람들의 임금이다 라고 적혀 있었다. 그때 예수님과 함께 강도 두 명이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는데 한 명은 오른쪽에 또 한 명은 왼쪽에 매달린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자기들의 머리를 흔들어 대며 예수님을 모독했다. 그러면서 말했다. 성전을 완전히 허물고 3일 만에 짓는 사람아, 당신 자신이나 구원해봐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말이야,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마찬가지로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원로들과 함께 놀려대며 말했다. 그가 남들을 구원해냈어. 그런데 자신은 구원해내지 못하는군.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임금이라네. 이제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라지. 그러면 우리가 그를 믿을 텐데. 그는 하나님을 굳게 믿었어. 이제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그를 건져내 보시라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고 그가 말했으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들도 똑같이 비방을 해댔다. 낮 12시부터 어둠이 모든 땅을 덮쳐 오후 3시까지 이어졌다. 오후 3시쯤에 예수님이 소리를 아주 크게 내지르셨다. 엘리, 엘리, 레마 사박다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뭘 위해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거기에 서 있던 사람들 가운데 몇 명이 듣고서 말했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고 있군요. 그들 가운데 하나가 곧 달려가서 갯솜을 집어 포도식초에 흠뻑 적셨다. 그것을 갈대의 막대기에 꿰어 감아 예수님께 마시도록 내밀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말했다. 그대는 가만히 있으세요. 어디 봅시다. 엘리야가 와서 그를 살려내는지. 예수님이 다시 큰 소리로 외치고 숨지셨다. 그런데 보라, 거룩한 곳 성소의 나눔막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둘로 찢어졌다. 땅도 흔들리고 바위들도 갈라졌다. 무덤들도 열렸고 잠자고 있던 성도들의 몸들도 많이 일으킴 받아 살아났다.
예수님이 살아 일어나신 뒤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도시로 들어갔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다. 백명대장과 또 그와 함께 예수님을 지키던 사람들이 지진과 일어난 일들을 보고서 몹시 두려워했다. 그러면서 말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이분이야말로. 거기에는 여자들도 많이 있었는데 멀찍이 떨어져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은 갈릴레아로부터 따라와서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었다. 그 가운데는 막달라 사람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있었다. 저녁이 되었을 때 아리마테아 출신의 어떤 부유한 사람이 왔다. 이름은 요셉이었고 그 자신도 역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달라고 요청했다. 그때 빌라도가 내주라고 명령했다. 요셉이 그 시신을 받아서 깨끗한 고운 천으로 쌌다. 그리고 바위를 파내 만든 자기의 새 무덤에 그 시신을 모셨다. 그러고는 무덤 입구에 큰 돌을 굴려다 막아두고 떠났다. 거기에는 막달라 사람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있었다. 그들은 무덤 맞은편 쪽에 앉아 있었다. 이튿날, 곧 준비하는 날이 지난 다음 날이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한테로 모여들었다. 그들이 말했다. 주님, 저 사기꾼이 아직 살아있을 때 이렇게 말한 것이 우리에게 기억났습니다. 나는 3일 뒤에 일으킴받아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무덤을 3일째 되는 날까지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의 제자들이 와서 그를 훔쳐가고는 백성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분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킴받아 살아나셨어요. 그렇게 되면 마지막 속임수가 처음 것보다 더 심할 겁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대답했다. 그대들에게 경비대가 있소. 가서 할 수 있는 대로 빈틈없이 지키시오. 그들이 나가서 무덤 입구를 막아둔 돌을 봉인했다. 그리고 경비대를 두어 무덤을 빈틈없이 지키게 했다. 아멘.